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착하다.
우리는 지금 파자마파티 준비를 위해 다이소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있다.
응.
이거 어때?
응, 귀엽다.
귀엽지?
응.
라임아, 애들이 진짜 키링 좋아하는 거 맞아?
응. 아주.
엄마 너만 믿고 키링으로 한다?
응.
헉, 디자인은?
이거 완전 귀여워, 엄마.
뭐?
이거. 안쪽에 박혀있는 거. 이거. 얘네 두 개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귀엽다.
응.
다음 또 뭐 사면 좋을까?
글쎄, 학용품?
학용품?
응.
학용품을 줘야 좋아할지. 라임아, 인형 키링도 괜찮지 않아? 이런 조그마한 인형 키링?
인형 키링도 좋지?
좋지?
응.
귀엽지?
그런 빵.
그거 뭐야? 빵이야?
소금빵.
어, 소금빵 이거 되게 귀엽다.
크로와상, 크로와상.
아, 크로와상? 귀여워.
응.
아니면 엄마는 얘네 둘이 귀엽거든?
나도.
얘네 둘 중에 하나로 할까?
그래.
뭐가 좋을까?
그래도 내가 당근을 좋아하니까 당근 어때?
당근?
귀여워, 이거.
귀엽지?
응.
가볼래?
셋, 넷,
어? 어? 다섯 개가 있어야 되는데?
다섯 개.
Oh my god, 다섯 개 딱 있어. <laughs> 다행이다, 그치?
응.
당근 다섯 마리 데려가유.
데려가유.
자, 넣어유. 선물이 이 정도면 됐을까?
그런 거 같아.
어, 라임아 이런 거 귀엽다.
그러니까 귀엽다.
야, 친구들끼리 모여서 이런 거 만들고 놀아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 놀기 바쁜데 뭐 이런 걸 만들어.
도대체 뭐하고 놀려고? 팔찌 만들기. 야, 니네 이런 거 해갖고 친구들끼리 우정 팔찌 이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딴 거 필요 없어.
너 T야?
우정 팔찌? 그런 거 한 시간이면 잃어버려.
또 뭐 사야 되지?
포장용품.
아, 포장해야지?
응.
오, 포장.
응.
이런 데에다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
그치?
응.
이거 귀엽다.
그러니까 완전 귀엽다.
오, 마침 다섯 개야.
그러니까 딱 맞아.
딱인데?
응.
이걸로 하자.
그래.
오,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야?
응.
그럼 이제 친구들 오기 전에 포장을 빨리 해볼까?
얍.
두 개 넣고 당근까지 하나 딱 넣으면은 딱 맞아?
이렇게.
옳지. 이제 친구들 데리러 가는 거야? 더우니까 밖에 막 돌아다니지 말고 다 모이면 바로 집으로 오도록 합니다.
나. 갈게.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 얘들아.
안녕하세요.
우리 이 주 만에 또 만났네.
네.
부터 할까?
라임이 보세요.
그래, 라임이부터 해볼까?
라임이 라임. 짜잔.
걔 누구인가요?
브로콜리입니다.
걔는 몇 살쯤 됐나요?
아, 한 서른 살?
<laughs> 그건 엄마가 아는데 걔 한 열 살쯤 되네야. 끝. <laughs> 셋!
짠!
짠! <laughs> 귀여워!
강아지고요. 이거 인형 뽑기에서 유정이가 뽑아줬어요.
아, 인형 뽑기에서 뽑은 거구나.
유리의 토끼 인형입니다.
토끼야 걔가?
네.
아, 나 외계인인 줄 알았어. <laughs> 귀 없으면 외계인 같아 좀.
귀엽죠?
그치? 귀엽다.
약간 더듬이 같이 보이기도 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얘는 어디서 났어?
얘요?
어.
샀어요.
인형 뽑기에서 뽑았어요.
오, 인형 뽑기에서 이렇게 큰 걸 뽑을 수 있어?
너 잘 뽑아? 너 잘 뽑아?
이모가 주황색을 좋아해가지고 저 리본이 너무 예뻐.
얘 포인트예요.
예뻐. 둘, 셋, 짠! 얘도 강아지야?
네.
얘 뭐지?
민지의 노예.
푸들인가?
네.
와, 귀엽다. 얘는 이름이 뭐야?
예, 준미, 에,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리엣이에요.
뽀삐.
줄리엣. 줄리엣의 리엣이구나.
네.
얘는 어디서 났어?
예, 롯데월드.
롯데월드 가고 사, 샀구나.
네. 애착 인형인 이유가 여기 안에 이게 지퍼가
응.
간식을 넣고 학교에서 몰래 먹을 수가 있어.
있으면은 오, 맞아! <laughs>
아, 가방이구나.
여기에 뭐 제가 좋아하는 장난감들도 넣고 간식.
어.
불쌍해.
오.
간식.
야, 얘 내장을 다 뺏어 먹는 기분일 것 같아.
네, 먹다가 에이에스엠알 마이크에다가 마이크에다가 마이크.
민지는 둘, 셋, 짠! 얘는 공룡?
용용이.
<laughs> 뭐지?
아니에요. 꼬리 없는 용이에요. 근데 이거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용이야, 용. 어.
근데 하마라고 나온다. 아니, 하마가 아니라 약간 황 물소?
하마라고 나와? 그래, 하마 느낌도 좀 있다. 입 있는 데가. 그치?
근데 뿔이 있으니까 전 용이라고 믿고 용용이라 지었고요.
어.
아니, 색깔이 이뻐요. 사실 이렇게 하면 보드러워.
<laughs> 귀엽네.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야, 우리 이거 다 성냥 딱 재밌게 우리 하자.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그것도 있어. 사이사이사이 하고 너가 된장찌개
나 사이사이사이다. 사이사이사이. 된장찌개.
된장찌개.
싫어, 안 해.
얘들아, 니네 간식 먹어야 되잖아.
네.
그거 다 간식이. 어, 그럼 그거 걸자.
이모가 과자를 몇 개 샀는데 그냥 먹으면 재미없지?
아, 아니야.
그래서 아니, 이 과자에 대한 초성 게임을 할 거야.
저 진짜 똑똑해요.
아,
근데 과자가 너무 흔한 거여가지고 맞추기 쉬워.
이건 나지.
아니.
첫 줄에 뭐가 있고 밑에 줄에 있어. 그러면은 어떤 과자에 무슨 맛.
아, 그것까지 맞춰야 돼요?
그것까지 알아.
아, 포카칩 어니언 맛 같은.
약간 막 꿀.
그런 식이지. 어, 갈게.
네.
사이사이사이다.
어? <laughs> 간다. 하나, 둘. 흥분하지 마. <laughs> 하나, 둘, 셋.
정답. 어.
윤유정 꽃게랑.
유정. 오케이, 유정이.
오.
어, 유정이 정답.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갑니다. 둘, 셋.
정답.
어, 어, 어?
민지. 꼴깍콩 고소한 맛.
어, 바, 발음 틀렸어.
발음 뭐라고?
꼴깍.
꼴, 꼴깔. <laughs>
꼴깍콩 고소한 맛.
어.
구수한 맛.
오, 정답입니다. 이제 정답.
꼬깍콩, 꼬깍콩.
휘. 하나, 둘, 셋.
어, 나 알 것 같아.
가위.
어.
너.
치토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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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매, 매콤? 매콤달콤한 맛?
맞아, 맞아, 정답이야.
아, 나 왜 매콤 도크만 생각하고 있었지?
<laughs> 좀 어려웠나? 아니, 정답.
땅인 생각이 안 났어.
호이. 됐고요. 이제 두 문제 남았습니다.
안 돼.
<laughs> 두 문제 남았습니다. 이거 쉽다. 이거 쉽다. 갑니다.
허니버터.
하나, 둘, 셋.
홈런볼 있으면
매코 무무한 무무로니 무무로니
음, 제발 나 이거 나 마카로니 생각했어 처음에.
마마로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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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말리는 신장.
서연, 어. 오케이, 정답!
아, 아니 아니 밑에 있는 거 다 맛 아니었어?
<laughs> 서연이 정답.
아, 나 다 맛인 줄 알았는데. 못 말리는 신장?
자, 됐다. 라임아! <laughs> 라임아! 이거 좀 어려운데.
<laughs> 아니 일단 해봐.
내가 볼 때 이게 제일 어려웠는데.
뭔지 알 수도 있어.
못 말리는. 저 이랬는데.
하나, 둘, 셋. 이게 제일 어렵던데.
어? 잠깐만.
응?
치즈.
콘치. 치즈.
아니 칸 카치 칸초.
카레. 치즈 카레?
이거 좀 어려워.
칸초 아니 칸초란다. 그거 그 콘초 콘초 아니야?
콘치? 콘 콘치?
콘치 콘치. 치즈 카레?
거기까진 맞아.
치즈 카레? 치즈 크림?
케케크롱.
어 치즈 크림
케케크롱.
야, 이건 누가 맞춘 거야? <laughs> 다시 하나, 둘, 셋.
케케크롱.
콘치 치즈 크림.
정답.
어 이거
<laughs> 이거 좀 어려웠어.
케케.
라임이 이거는 거의 친구들이 알려줬어. 그치?
물총 냄새.
어.
호이!
아니 조준력. 우리 나눠 먹자.
와, 니네 진짜 착하다. <laughs> 니네 너무 착하니까 이모가 초성키들 하나 더 할까?
살짝 살짝. 네.
좋아요.
재밌어?
네.
재밌어?
이모 사랑해요.
이 더운데 이모가 이거 사러 갔다 왔다잉.
아이스크림?
라임이, 라임이도 모르게 하려고 이모 혼자 갔다 왔다잉.
아이스크림이면 저기 쓰면
음료수인가 봐,
더운디.
근데 저기 쓰면은 다 저기 쓰면은 미지근해 진짜.
음료수.
초성 퀴즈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네.
롤롤 라임.